안녕하세요, 루나냥입니다. 십이월 육일 새로운 이벤트와 업데이트, 펄 상품까지 알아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먼저 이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엔 칠면조 대신 아푸아르가 찾아왔습니다. 사냥을 하면 등장하는 아푸아르를 처치하면 아이템 획득 주문서와 크런석, 기억의 파편 등을 준다고 하는데요. 뾰족이와 단단히, 카프라스의 돌처럼 도움이 되는 물품들이 나오는 좋은 이벤트네요. 전어 이벤트도 들어왔습니다. 이벤트 지역에서 낚시를 하면 각각 상점에 삼백만 원, 삼천만 원에 판매할 수 있는 전어들이 낚인다고 하니까 잠수하실 분들은 낚시를 돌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근데 지금 전어철이 맞던가요? <laughs> 핀토 농장 이벤트 거점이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마티나 핀토 엔피씨와 대화를 한 후 거점을 활성하고 일꾼을 보내면 일정 시간마다 일꾼이 발크스의 종과 기억의 파편, 크런석 등이 들어있는 상자를 가져온다고 하네요. 어렵지 않으니 꼭 일꾼을 보내두세요. 다음은 업데이트 내용이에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내용은 파괴된 수정 복구 기능이 인게임으로 들어온 것인데요. 고객센터를 거치지 않고도 칠십이 시간 이내라면 인게임에서 연 삼 회까지 파괴된 수정을 바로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고객센터 문의를 기다리지 않아도 되겠어요. 최상위 사냥터에 약간의 변경점이 있습니다. 그동안 울루키타 지역 몬스터들의 적중력이 높아서 회피 위주의 장비를 착용하던 유저분들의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오늘 패치로 몬스터들의 적중력이 감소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생각이 잠든 후의 상태 이상이 기절과 경직으로 통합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넉다운 등 여러 상태 이상을 대비하지 못하면 갑작스럽게 위기상황이 있기도 했는데요. 이제 저항 수정 세팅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어요. 아참! 다크나이트와 라즈날은 여전히 여러 상태 이상기를 사용한다고 하니 주의하세요. 델키아 훈련에서 왼팔 패턴이 진행 중일 때 샤이의 구름막 스킬 등으로 인해 거상의 본체가 파괴되면 소환된 몬스터들도 함께 사라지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본체의 생명력을 늘리는 방법으로 해결을 하려는 모습입니다. 패턴 중에는 피해 감소가 높아지는 등 다른 방법이 있었을 텐데 하는 조금은 아쉬운 해결 방법이네요. 피브이피 디버프 규칙 중 속도 감소 효과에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제 스킬에 있는 속도 감소 효과는 서로 중복되지 않고 특화에 있는 효과만 중복이 됩니다. 하지만 스킬 오십 퍼센트, 특화 십 퍼센트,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피브이피를 하시는 분들은 특화 효과를 손보셔야 할 수도 있겠네요.
이 밖에 각성 크나이치와 각성 노바의 데미지 계수가 상향되었습니다. 각성 크나이치는 피흡 스킬의 데미지 상향이, 각성 노바는 가속 스킬들의 데미지가 상향된 모습이네요. 다음은 펄 상품 소식입니다. 우선 칼페온 연회를 맞아 십만 원짜리 펄 상품 상자를 가문당 일 회 원 플러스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오만 원 펄 상자를 구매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으니 펄을 구매할 예정이셨던 분들은 참고하세요. 칼페온 연회 특별 할인이 진행 중입니다. 레벨 교환권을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고 테이아이 구슬, 메이드 세 명 묶음, 아획 열 장이 포함된 반려동물 세 마리 패키지가 할인 중인 것이 눈에 띄네요. 또 바꿔입기 의상 상자를 판매하고 있고 다양한 아이템을 백 퍼센트에 구매할 수 있는 상품 카테고리와 칼페온 연회맞이 은하 상품 카테고리가 추가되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은하 카테고리는 구매해야겠죠? 여기까지 십이월 육일 이벤트와 업데이트, 펄 상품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함께 만나요. 안녕!